한 주간 국내 자동차 소식을 리뷰한 남자 오토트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월요일에는요, 바로 국내 자동차 소식과 관련된 이야기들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총 네 개이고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소식으로 바로 우리나라 자동차 수출 이야기인데요. 어, 신종 코로나 여파로 지난 사월에 자동차 수출이 금융위기 후 가장 큰 폭으로 감소를 했다고 합니다. 어, 산업통상자원부와 자동차 산업협회에 따르면요, 지난달 자동차 수출액은요, 이십구억 구천백 달, 구천백만 달러로 어, 지난해 사월보다 삼십육 점 삼 퍼센트나 감소를 했다고 합니다. 사실 어, 이천구 년 세계 금융위기였던 이후 십 년 십 개월 만에 가장 큰 감소폭이 나왔는데요. 지난해 삼월에는 자동차 수출액은 삼 퍼센트 증가했지만 사월에는 결국 감소세로 돌아섰고요. 미국, 유럽 등 주요국의 봉쇄령이 내려지고 영업장들이 문을 닫으면서 본격적으로 수출길이 막혔기 때문인데요. 어, 그런 이제 내연 이제 좀 지역별로 말씀을 드리면 미국이 십육 점 칠 퍼센트, 유럽이 이십일 점 사 퍼센트고요. 그 다음에 독일 독립국가연합은 이제 한 오십팔 점 육 퍼센트나 어, 줄어들었더라고 합니다. 그나마 이제 전기차 수출액이 조금 늘어나서 증, 기록하면서 증가세 유지를 했고요. 어, 지난달에는 또 부품업계 타격이, 타격은 좀 완성차보다 컸습니다. 그래서 부품액 수출액이 어, 십억 이천이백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 추락을 했고요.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아무래도 완성차 공장에서 부품을 받는 부품 업체들은 더 크죠. 그러다 보니까 타격이 더 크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그렇게 그래서 아무래도 요거는 계속, 어, 코로나십구가 끝날 때까지는 감소가 계속 꾸준히 나올 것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하루빨리 코로나십구가 어, 가-, 종식되기를 바라고, 또 지금 현재 생활방역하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조금 겨-, 경제가 조금 돌아갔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야기, 어, 일반인들도 LPG 차를 살 수 있죠. 근데 이제 살 수, 허용이 된 지, 완화가 된 지 일 년이 지났습니다. 일 년이 지났는데 판매량이 이십 퍼센트나 늘어났다는, 늘어났다고 합니다. 어, 엘피지차는 휘발유차와 경유차보다 출고 가격은 물론 연료비 등 유지비를 저렴해 가성비 등을 따지는 소비자 중심으로 택하는, 선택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어, 한국자동차 선-, 산업협회가요, 어, 자동차 등록 통계에 따르면요, 작년 삼월부터 올해 이월까지 일 년간 LPG 차 판매는 총 십삼만 칠천백삼십일 대로 작년 일 년간 판매보다 이십 퍼센트 늘어난 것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어, 정부는 작년 삼월부터 LPG 차를 판매를 일반인에게도 허용을 했죠. 그전에는 렌터카, 택시 등 사업자와 장애인, 국가유공자 등에게만 LPG 차를 판매가 허용이 되었죠. 어, 경유차가 미세먼지 오염원으로 지목되자 미세먼지 배출이 거의 없는 LPG 차 보급 확대를 위해 삼십 년 무-, 넘게 묶-, 묶었다는 규제를 푼 것인데요. 어, 규제 완화 후 가장 일 년 동안 가장 많이 팔린 차량은요, 바로 현대차의 쏘나타라고 합니다. 사실 쏘나타는 그동안 택시용 모델로 많이 판매를 했지만 사실 현대차가 작년 사월에 팔 세대 쏘나타 신형 쏘나타를 내놓으면서 택시형 모델은 내놓지 않-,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어, 이, 그래서 요게 조금 구입이 많은 셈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위인 바로 르노 삼성차의 큐엠식스 엘피이 모델이 가장 많이 팔렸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어, 그렇고요. 그리고 삼 위는 케이 파이브, 그 다음에 사 위는 르노 삼성차의 에스엠식스, 오 위는 기아차 봉고 순이었습니다. 어, 봉고 LPG 모델 같은 경우는 직전 일 년간 판매, 판매가요, 보다 아홉 배 가까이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사실 봉고는 일 톤 트럭 등에서는 유일한 LPG 모델로 노후경차 폐차하고 일 톤 LPG 트럭을 사면 정부로부터 최대 오백육십오만 원의 보조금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판매가 크게 늘어 보인 것으로 예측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완성차 업계의 관계자가요, 이제 LPG차는 출력과 연비를 떨어지는 인식이 있었으나 최근에 기술 개선을 통해 이런 약점을 개선되고 있어 서-, 선택하는 소비자가 늘어날 것이라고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경유차 운행 제한 확대로 LPG 트럭 수요도 늘어날 전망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벌써 일 년이 지났습니다. 근데 판매량이 이십 퍼센트나 종합적으로 늘어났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자동차 시승기를 유튜브에서 하고 있는데 LPG 차량도 시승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확실히 LPG 차를 여러 번 생각하시면 뭐 겨울에 약하거나 뭐 말씀드릴 얘기했다시피 출력이나 뭐 연비가 떨어진다 인식이 있었죠. 근데 하지만 요즘 LPG 차는 굉장히 예전 비, 예전의 LPG 차에 비해서는 확실히 개선이 많이 됐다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 선택을 잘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이야기 바로 LG화학인데요. LG화학이요, 바로 중국과 일본을 제치고 세계 일 위로 올라섰다고 합니다. 어, 어, 시장 조사 업체인 에스엔이 리서치에 따르면요, 어, LG화학 배터리는 올해 일 분기 세계 각국에 등록된 전기차의 배터리 사용량 가운데 이십칠 점 칠일 퍼센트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지난해 일 분기가 십 점 칠 퍼센트와 좀 비교를 하면요, 점유율이 두 배 이상 됐는데요. 어, 지난 이월까지도 사실 이 위였던 LG화학이, 어, 일 위였던 사실 파나소닉을 짓기 이래, 어, 처음으로 넘-, 넘어섰다고 합니다. 그래서 에스엔이 리-, 리서치는요, LG화학 배터리는 중국산 테슬라 모델 쓰리, 아우디 이트론, 르노 조에 등의 판매 호조에 탑재량이 급증을 했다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포트폴리오 다양화와 또 중국 상하이의 테슬라 기가 팩토리에 배터리 공급을 하면서 일 위를 도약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아, 반면에 파나소닉은요, 이제 신종 코로나로 인해서 여파로 미국 테슬라 공장 공급 물량이 줄어들면서 점유율이 하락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한 이제 중국의 이제 씨에이티엘과 어, 비와이디도 점유율이 작년 동기의 삼분의 일 수준이었다고 하는데요. 국내 배터리 삼 사 일 분기 합계 점유율은 삼십칠 점 오 퍼센트로 작년 동기 대비 두 배 이상 급증을 했다고 합니다. 어, 삼성 에스디아이와, 에스디아이, 에스디아이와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요, 각각 점유율이 육 점 영과 육 퍼센트와 사 점 오 퍼센트로 각각 사 위와 칠 위를 기록을 했다고 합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폭스바겐과 비엠더블유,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이제 현대기아차 판매 호조로 성장세를 이어갔고요. 다만 이 리서치 쪽에서는 앞으로는 이제 코로나 확산 여파로 미국과 유럽 전기차 시장에 타격을 입을 경쟁사들이 부진한 중국 시장에서 중, 중국 시장이 회복되면서, 어, 국내 배터리 삼 사가 난관에 봉착할 수 있다고 이렇게 전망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되게 일단은 일 위로 올라섰다는 게 굉장히 큰 의미고요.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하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 그 다음에 LG화학이 이 중국 시장을 어떻게 또, 어, 확보를 하느냐에 따라서 점유율도 올라가고 또 세계 일 위는 지금 아까도 얘기했죠. 일 분기 합계 점유율이 삼분의 삼십칠 점 오, 삼분의 일을 해당을 합니다. 그럼 이, 이 중국을 어떻게, 어, 난관의 봉착을 뚫으면 충분히 독과점을 할 수 있는 기회까지 생긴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마지막 이야기 바로 쌍용차인데요. 어, 쌍용차, 쌍용자동차가 이 경영 정상화와 지역 경제를 살리는 게 앞장을 서고 있다고 합니다. 쌍용차는요, 노사민정 대표가 참석한 가운데 상호 공동협력을 위한 특별협의체를 구성을 했다고 합니다. 이날, 어, 지난 팔 일 오전에 평택시장에서 열린 이 협의체 간담회에는요, 어, 쌍용차 예병태 대표이사와 전일권 노동조합 위원장을 비롯해 유의동 국회의원, 홍기원 국회의원 당선자, 어, 대통령 소속 경제사회노동위원회 문성현 위원장, 그리고 평택시 정장선 시장, 그다음 평택시의회 권영화 의장, 지속가능재단 이계한 이사장 등이 참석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간담회는요, 이 경영 정상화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평택시 지역 경제 활성화의 원동력이 되는 만큼 쌍용차에 대한 지속 경영 가능 여건 조성과 평택시 경제 살리기와 함께 고려돼야 한다는 게 공감대가 형성이 되었다고 합니다. 특히 쌍용차 노사는요, 노사는요, 물론 민정이 적극 지원하고 지역사회가 함께 힘을 실어주기 위해 마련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협의체는요, 이 실질적인, 실질적인 성과를 거둘 수 있도록 앞으로 실무회의와, 어, 간담회를 지속적으로 운영하고 다양한 방안 마련과 지원 활동을 펼쳐나갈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렇고요. 평택시는요, 사실 이제, 어, 상생의 노사관계를 바탕으로 자체적인 자구 방안을 만들며 정상화 노력에 기울이고 있는 쌍용차에 대해 높이 평가하며 했다고 하고요. 그 이미 지난해 일월에, 지난 일월에요. 올해 구매 예정인 관용차로 쌍용차 선정 계획을 밝히는 등 행정적 지원을, 지원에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쌍용차 노사 역시도 이제 뭐 경영쇄신 방안을 합의를 했죠. 그래서, 그래서 지금 쌍용자동차가 지금, 어, 이 쌍용차뿐만 아니라 그 관련된 뭐 노사라든지 어, 민정 이렇게 대표들이 와서 이 경영, 이 쌍용자동차가 어떻게 보면 무너지지 않도록 돕겠다는 게 굉장히 좋은 의미로 해석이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로써 오토트랜드가 준비한 국내 자동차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랜드는 현재 네이버, 티스토리, 팟빵과 팟티, 유튜브에서 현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동차뿐만 아니라 모터스포츠 관련된 리뷰 영상 포스팅까지 하고 있으니까요. 네이버는 서로 추가, 이웃 추가를 해주시면 감사하겠고, 티스토리 구독, 팟빵과 팟티에서 구독 및 후원, 마지막 유튜브에서는요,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어, 충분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 어, 지금 지난 육 일부터 생활방역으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 알다시피 이태원 클럽 확산이 지역 감염으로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일단 여러분이 해야 할 거는 어, 자체적으로 방역을 할 수 있도록 마스크 착용, 손 씻기, 사회적 거리 두기를 조금이나마 실천을 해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특히나 이제 문자에서도 어, 이태원 클럽을 갔다 온 사람들은 무조건 어, 검사를 받으라 이렇게 문자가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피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제이의 신천지가 되지, 되고 싶지는 않고요. 물론 우리나라 전체가 그럴 거, 그러지 않길 바라는 마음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조금이나마 어, 검사를 받고 음성 판정을 받는 게 오히려 본인한테도 좋고 사회, 공도, 사회한테도 좋을 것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즐거운 월요일 되시고요. 저는 내일 국내 모터스포츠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 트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